안녕하십니까, 코인사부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들과 아반티스 같이 좀 말씀을 드릴 건데요. 제가 최근에 여러분들한테 강조드렸던 게 있어요. 이 코인은 분명히 다시 한번 가격을 끌어올릴 거다라는 이야기를 꺼내면서 지금 세력들은 물량들을 다시 한번 특히 엊그저께부터 죽고 있다라는 이야기를 꺼내드렸죠. 그럼 가장 중요한 게 최근에 이 코인이 사천 원을 찍고 나서 쭉 떨어지고 결국 고점 대비 열토막이 났었는데, 반등이 나온다라고 하면 언제쯤 나오고 그리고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는지, 그리고 이 코인이 최근에 왜 약세를 보이는지 특정 거래소의 특정 세력들의 흐름들을 우리가 짚어보면서 이 친구들이 지금 뭐 하고 있는지 다시 한번 말씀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해볼게요. 영상 시청 전에 밑에 좋아요, 구독 버튼 부탁드릴게요. 자, 여러분께서 착각하는 게 있어요. 이 친구의 지금 코인이 매일 삼십만 개씩 풀린다라는 걸요. 제가 여러분한테 보여드리면 결국 이 코인이 보시면 어때요? 하루에 삼십칠만 사천 개씩 풀린다라는 걸 볼 수가 있죠. 근데 사실 이 물량의 주인은요, 누굴까요? 재단이에요. 재단이 결국에 자기의 노드 staking 물량들을 돌리고 있고 그 보상들을 모두 다 독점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중요한 건 이 코인은 결국에 아직까지 지금 풀린 적이 한 번도 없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결국 우리가 보시면 아시겠지만 지금 풀린 물량들은 몇 퍼센트죠? 이십구 점 육칠 퍼센트, 나머지 칠십 점 삼삼 퍼센트는 묶여 있는데요. 사실 여기서 보셔야 되는 게 있어요. 지금 지속적으로 물량들이 이제 선형, 리니어 방법으로 풀리는데요. 여기서 늘어나고 있는 면적은 요거밖에 없어요. 하늘색 보이시죠? 이 물량들 제가 말씀드렸던 커뮤니티, on-chain incentive라고 해서 결국에 아반티스 체인을 돌리고 있는 재단 측에서 그 물량들을 독점하고 있다는 거죠. 자, 그래서 사실 이 물량이 풀려서 하락이 나오고 있다는 거는 잘못된 정보가 될 수밖에 없을 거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제가 말씀드렸지만 애초에 프리세일 참가자의 물량들은 한 개도 풀리지 못했어요. 왜요? 일 년 동안 lockup이 걸려있기 때문이죠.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 또 보여드리고 싶은 게 뭐냐면 지금 거래량이 다시 한번 며칠 전부터 들어오고 있다라는 사실을 여러분께서 보실 수가 있고요. 중요한 게 또 뭘까요? 선물시장에서도 갑자기 수상한 흐름들이 이어지고 있는데 미결제 약정수가 다시 한번 증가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최근에 미결제 약정수가 십일월 달에 한번 고점을 찍고 쭉 내려갔다가 지금 누군가가 선물시장에서 꾸준하게 물량들을 다시 한번 모아가고 있을 거다라는 걸 우리가 합리적으로 추론할 수 있다라는 거죠. 그럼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이 코인 다시 한번 세력들이 지금 꾸준하게 물량들을 모아가고 있을 거고, 다시 한번 우리가 흔히 말하는 엄청난 슈팅이 나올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라는 거예요. 이걸 우리가 어떻게 알 수 있냐고요? 지금 보시면 결국 아반티스 거래량이 어디가 가장 많죠? 바이낸스, 바이비트, 오케이엑스 이렇게 있죠.
그래서 사실 보시면 여기서 다 좀 녹색으로 나오고 있는 게 뭘 의미할까요? 이 녹색은 분명히 제가 말씀드렸던 롱 포지션을 증가시키고 있는 이 거래소라는 거예요. 그럼 결국 우리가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친구들이 지금 상당한 매수세를 붙고 있다라는 걸 볼 수가 있었고, 결국 이것들은 다시 한번 상승을 이끌 수밖에 없을 거라는 의미겠죠. 자, 그러면 여러분들께서 또 궁금할 거예요. 그럼 네가 말하는 고점과 저점이 도대체 언젠데, 그리고 내가 지금 손실을 보고 있는데 내가 매도 타이밍 문자 좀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나, 나도 이런 고래들의 흐름들 나도 좀 체크하고 싶다, 또는 여러분께서 이게 무슨 내용인지 모르겠고 그냥 내가 매도할 수 있는 타이밍 문자 좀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만 제 핸드폰 번호 공일공 구사육구 오구이이로 아반이라고 문자 한 통 남겨놓으시면요, 제가 여러분들 뭐 보내드릴까요? 언제 한번 여러분들께 매도해 보세요라고 매도 문자를 보내드릴 거니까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제 핸드폰으로 아반이라고 남기시면 되겠죠. 돈 낼 필요 있나요? 어차피 모두 다 무료니까 부담 없이 여러분께서 문자 한 통 남겨놓으시면 되실 거예요. 부담 없이 문자 주시면 되고, 수익 나면요 여러분께서 밑에 좋아요 버튼만 한 번 더 눌러주시면 되시겠다라는 거죠. 제가 여러분들 다시 차트로 돌아가서 강조드리고 싶은 게 뭘까요? 이 코인 결국 지금 어디서 올리고 있을까요? 업비트, 바이낸스, 오케이엑스? 아니요. 철저하게 이 코인은요, 제가 말씀드렸던 선물 시장에 누군가가 장난질 치고 있다는 이야기를 꺼내드렸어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바이낸스에서 지금 가장 많은 거래량 얼마죠? 구백오십만 달러예요. 그런데 사실 여러분께서 이걸 보는 게 아니라 선물 시장의 퓨처 시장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어때요? 거래량이 거의 여섯 배, 일곱 배 이상 차이가 나고 있죠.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아반티스 코인이 결국에 선물 시장의 세력들의 지금 장난질로 인해서 급등과 급락이 나왔지만 결국 이 친구들의 미결제 약정수가 증가하고 있다는 거는 다시 한번 원웨이 상승이 나올 가능성이 높고, 그래서 제가 생각하는 거는 결국에 이번에 슈팅이 나온다라고 하면 갑자기 또 천 원대 이상으로 올라가는 흐름들이 이어질 가능성이 높다. 그리고 제가 강조드렸죠. 결국 지금 누군가, 특히 내부자로 추정되는 누군가가 열심히 물량들을 거래소에서 지금 다시 한번 지갑으로 빼내고 있다라는 사실도 말씀드렸고, 지금 수상한 흐름들이 특히 십이월 중순 이후로 꾸준하게 나오고 있다라는 사실을 안다라고 하면 다시 한번 이 친구들이 이전에 한번 천 원대에서 사천 원대까지 올렸던 것처럼 또 다시 한번 얘들이 되돌림을 줄 가능성이 높다라는 부분이겠죠. 대신에 제가 부탁드리고 싶은 거는 여러분들께서 얘가 만약에 슈팅이 나와도 이렇게 올라가지 않을 거고 올라갔다가 다시 빠지는 흐름들, 이렇게 빠질 가능성이 높아요. 그럼 우리가 해야 되는 거는 한 번은 매도 기회가 올 거고, 지금 당장 매도하는 게 아니라 거래량이 엄청나게 실리면서 슈팅이 다시 한번 이렇게 나올 건데 그때 우리가 한번 기회를 잡아보시는 게 가장 현명한 선택이 될 수밖에 없을 거다. 이렇게 접근하시는 게 좋겠죠. 영상 마무리하고요. 내가 만약에 이 아반티스 코인을 어떻게 공략할지 매도 문자, 매수 문자 좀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제 핸드폰 번호 공일공 구사육구 오구이이로 아반이라고 문자 한 통 남겨놓으세요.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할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